안녕하세요, 카랩 이광환입니다. 오늘은 레인지로버입니다. 음, 제가 어렸을 때는 고급 세단 하면 벤츠 S클래스, 고급 SUV 하면 이 레인지로버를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시승차는 상위 트림인 오토바이오그래피고요. 거기에다가 롱 휠베이스 버전이에요. 가격은 이억 오천. 사실 제가 이 레인지로버는 처음 타보거든요. 레인지로버 라인업에서 벨라랑 이보크는 타봤지만 이 라인업 정점에 서 있는 레인지로버는 처음입니다. 이 처음 레인지로버를 접하는 입장에서 최고급 에스유브이의 지위를 누릴 만한지, 이억 오천의 몸값을 제대로 구현해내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이 레인지로버 이천십이 년에 나온 사 세대 모델이죠. 그리고 이 시승차는 이천이십 년형 최신 버전입니다. 나온 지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디자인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구절절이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형 최신 버전이긴 하지만 연식 변경이어서 디자인적으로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시간이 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급차다운 자태를 당당히 뽐내고 있죠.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안 꾸미고도 멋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일 세대 레인지로버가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생산이 시작됐으니까 되게 많은 시간이 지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최신 버전과 비교했을 때 한 핏줄이라는 걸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워낙 디자인 정체성이 강해서 그런데 뭐 예를 들면 미니도 그렇고요, 포르쉐 구일일도 그렇고 지프 랭글러도 그렇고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딱 확고하게 자리 잡힌 모델들일수록 시간이 지나도 세대가 거듭돼도 이런 디자인 정체성이 잘 희석되지 않죠. 이런 차들이 보통 신모델이 나올 때 디자이너들이 머리 좀 싸맬 거예요. 뭘 어떻게 바꿔야 될지 상당히 애매하거든요. 뭐 좀 많이 바꾸면 정체성이 흐려지고, 또 너무 조금 바꾸면 뭐가 바뀌었냐 요거도 먹고, 이런 차들이 상당히 디자이너들한테는 어려운 과제입니다. 일 세대부터 이 사 세대까지 쭉 이어져 내려온 레인지로버만의 디자인 정체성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있죠. 뭐 예를 들면 전체적으로 각진 차체 형상, 그리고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이 맞닿아 있는 점, 또 앞뒤에 붙어있는 레인지로버 레터링, 여기 본인 모서리에 보면 볼록 튀어나온 거 있거든요. 요게 일 세대 때는 되게 많이 튀어나와 있었는데 사 세대는 조금 옅어지긴 했지만 어찌됐건 그 전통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옆으로 가보셔도 요즘 나오는 차들 대비 벨트라인이 상당히 낮아요. 이런 것도 레인지로버의 특징, 특징이고, 또 헤드램프부터 리어 램프까지 일자로 쭉 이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 요 줄도 레인지로버의 전통입니다. 어, 지금 얘는 차체 컬러가 검정색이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A pillar, B pillar, C pillar 모든 기둥을 검정색 유광으로 처리한 점, 또 그로 인해서 생기는 floating roof, 이런 게 전부 다 레인지로버의 디자인 정체성이라고 보실 수 있죠. 음, 그래도 조금만 설명을 드리자면 뭐 특징적으로 꼽을 수 있는 건 요 헤드램프, 요 헤드램프가요, 요 안에 엘이디가 무려 백사십이 개가 박혀 있다고 합니다. 레인지로버에서는 이 헤드램프를 가리켜서 픽셀 엘이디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지금 인간이 만들어 놓은 헤드램프의 기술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밤에 그 가로등 같은 거 없는 winding을 이렇게 달렸어요. 구불구불. 그러면 이 코너 딱 돌 때마다 상황에 맞춰서 빛이 이렇게 쫙 펼쳐졌다가 오므라졌다가 멀리 비쳤다가 가까이 비쳤다가, 이게 앞에서 빛이 막 춤을 추니까 아, 내가 정말 미래적인 차를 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물씬 주죠. 여기 자랑스럽게 박혀있는 레인지로버 레터링, 요건 레인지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 벨라, 이보크, 얘네들 전부 레인지로버라고 써 있고요. 랜드로버는 디스커버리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 점도 특징이고요. 휠도 지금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거든요. 요번에 이천, 요번에 이천이십 년형이 되면서 이십이 인치 휠도 이 새로운 디자인이 추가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원래 있던 이십일 인치 휠입니다. 근데 차체 덩치가 워낙 있다 보니까 이십일 인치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 이 차체 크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지금 길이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L, long wheelbase 버전이에요. 전체 길이가 무려 오천이백 밀리미터입니다. 엄청 큰 덩치를 자랑하죠. 요 디자인 액센트, 요것도 아주 예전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레인지로버의 특징으로 자리를 잡았죠. 이 전세대 모델은 요게 여기 있었습니다. 근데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여기 문짝으로 자리를 옮겨 달았죠. 이 개수도 달라졌고요. 얘는 지금 frameless door는 아니거든요. 어, 이 창틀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창틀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급차답게 이 창문과 이 프레임 사이의 높이 차이가 얼마 안 되지 않습니다. 되게 낮아요. 보통 일반적인 승용차들 보면 요거 한 두 배는 되거든요. 이 창틀과 창문 사이의 높이가. 근데 얘는 거의 경계가 없다시피 할 정도로 되게 매끄럽게 연결돼 있죠. 자, 뒷모습에서도 뭐 요런 철판의 꺾임 등을 보면 영락없는 레인지로버의 식구임을 잘 알 수 있죠. 제가 좋아하는 이 와이퍼가 위쪽에 달려있는 방식도 발견할 수 있고요. 여기 오토바이오그래피, 크, 이 필기체로 썼네.
그리고 여기 피 오이오라고 써 있는데 요건 출력입니다. 얘 차는 오백이십오 마력이에요. 네, 이 사 세대 레인지로버 지금 출시된 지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멋있거든요. 어쩜 이렇게 안 꾸미고도 멋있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절제돼 있잖아요. 우리가 재규어 랜드로버를 보면 상당히 디자인을 마케팅 전반적으로 많이 드러내고 있거든요. 사실 생각해보면 재규어 랜드로버가 그런 것도 있지만 영국이란 나라 자체가 그렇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영국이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웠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그 마가렛 대처 수상이 나서서 국민들에게 우리는 앞으로 디자인으로 먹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국가 전반적으로 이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디자인을 상당히 강조했었던 나라가 바로 영국이거든요. 이렇게 디자인에 힘을 쏟다 보니까 전체 국민의 디자인 감각이 올라가고 훌륭한 디자이너들도 많이 배출이 됐죠. 우리 그 애플 디자이너로 유명한 조나단 아이브, 그 사람도 영국 사람이고요. 또 이 레인지로버를 디자인한 게리 맥거번, 요 분도 영국 사람입니다. 이 디자인을 강조하는 영국의 특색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재규어 랜드로버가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에서도 매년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카 디자인 어워드를 개최하고 있기도 하죠. 자, 트렁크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식이 주로 비싼 에스유브이들이 이렇고요. 실제로도 좋아요. 왜냐면 여기 범퍼 상단 부분에 짐 때문에 상처를 받을 일도 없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사람이 앉을 수도 있고요. 아우, 나 날라. 엔지, 엔지. 사람이 앉을 수도 이렇게, 아우, 아, 아, 핸드폰에 찔렸어. 아. 자, 이렇게 사람이 앉을 수도 있고요. 상당히 여러모로 유용하죠. 음, 일단 트렁크를 딱 열자마자 보이는 건, 야, 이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고급스럽습니다. 다 카페트로 깔려 있고요. 이런 손잡이도 가죽이고 또 실내 조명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긴 한데, 아, 난 왜 이렇게 조명이 하나밖에 없어서, 아, 왜 이렇게 비싼 차에 조명이 하나밖에 없지 했는데 여기에도 두 개나 달려 있네요. 어, 이게 지금 낮이어서 잘 안 보이지만 밤에 어두울 때는 이거 조명 하나 가지고 사실 저 안쪽에 물건 찾기 힘들 때도 많거든요.
확실히 비싼 차인 만큼 조명이 많이 달려 있고요. 또 다른 특징이 사실 이런 것들 별거 아닙니다. 또 다른 특징이 여기 다 숨어 있어요. 여기 트렁크 쪽에서 모든 기능을 버튼으로 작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높이 되게 높잖아요. 저처럼 키가 큰 사람이 아니라면 뭔가 물건을 높이가 쉽지 않을 거예요. 낑낑대고 올려야 되는데, 이럴 때는 여기 에어 서스펜션 버튼을 통해서 차를 낮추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 요거 아까 여기였었거든요. 근데 이 높이가 이 서스펜션 기본 세팅보다 최대 오십 밀리미터까지 낮추실 수 있다고 해요. 또 높이실 수도 있어요. 이 에어 서스펜션 작동 속도가요, 요 정도라면 어, 업계 평균보다 조금 더 빠른 느낌이 있습니다. 성격 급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좋죠. 또 여기 이 열 시트 등받이도요, 전동으로 다 접으실 수 있는데 한 번에 다 접는 버튼도 있고요. 또 여기 좌우를 나눠서 접으실 수도 있죠. 이렇게 접혀라 참깨, 너도 접혀라 참깨. 자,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다 접으실 수 있는데, 사람이 정말 간사한 게 뭐냐면, 저희들이 시승차를 뭐 이런저런 차들 많이 타잖아요. 대부분은 사람이 앞으로 가서 접어야 돼요. 이렇게 전동으로 접을 수 있는 차는 별로 없어요. 일단 차값이 비싼 차들이나 이런 기능을 제공해 주죠. 근데 이런 차 반납하고 저거 안 되는 차 봤잖아요. 앞으로 돌아가서 레버 당겨 가지고 접는 게 되게 귀찮아져요. 그만큼 사람이 간사하더라고요. 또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 일단 얘를 빼고 봅시다. 어. 이 아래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파워 아울렛이 하나 숨어 있고요. 음, 자, 이렇게 이 열 등받이까지 다 접으시면 용량이 천팔백오십육 리터입니다. 근데요, 음, 이걸 전동으로 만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상당히 높은 턱이 생겼거든요. 음, 롤스로이스 컬리넌은 걔도 전동일 거 아니에요, 당연히. 걔는 이렇게 접히고 났을 때 이 턱을 보완하기 위해서 별도의 버튼이 하나 또 있어요. 그러면 그걸 눌렀을 때 이 판때기가 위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쭉 매끈하게 연결되게끔 이 판이 위로 올라오는 기능이 있는데, 뭐 얘는 그 정도까지 바라는 건 좀 무리일 것 같고요. 일단 이 전동 시트의 편리함을 위해서 이런 턱이 생기는 단점은 감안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등받이를 다시 다 올리시면 지금 이 상태, 기본 상태의 용량은 칠백칠 리터입니다. 모두 유럽에서 주로 쓰는 브이디에이 기준이고요. 닫으실 때는 한 번만 누르면 위아래 뚜껑이 함께 닫히죠.
네, 레인지로버의 운전석에 앉아봤는데요. 저희가 밖에서 봤던 바와 같이, 그리고 다른 레인지로버 라인업에서 봤던 바와 같이 역시나 뭔가 막 휘어져 있고 현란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귀족적이고 정갈하고 깔끔한 그런 느낌이 물씬 나죠. 그런데 이 레인지로버는 최상위 모델이잖아요. 가장 라인업 꼭지점에 있는 모델이에요. 그러니만큼 소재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특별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에 딱 타자마자 가죽 냄새가 물씬 풍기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아, 내가 고급차에 올라탔구나 이런 느낌을 먼저 코로 전해주고요. 앉아서 보면 일단 손에 닿는 부분들은 전부 가죽입니다. 대시보드, 크래쉬 패드, 뭐 센터 콘솔, 도어 트림 전부 다 가죽이고요. 천장도 어, 알칸타라 느낌의 그런 가죽으로 다 둘러놨죠. 보통 한 일억쯤 차 가격이 되면 천장을 이렇게 마감하거든요. 근데 천장을 요, 요런 재질로 딱 덮잖아요. 그러면 진짜 차값이 한 일, 이천만 원은 확 높아지는 느낌이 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고급스러워요. 천장에 달려있는 손잡이도 전부 꼼꼼하게 가죽으로 마감을 했고요. 가죽뿐만 아니고 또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우드 그레인 있죠? 요것도 진짜 원목이고요. 여기 대시보드 중앙을 가로주고, 가로지르고 있는 요 기둥도 만져보면 금속 느낌이 제법 잘 묻어나거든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또 촉각적으로 심지어 후각적으로 아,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물씬 받을 수 있죠. 하, 가죽 냄새 좋다. 혹시 뭐 가죽, 가죽향 방향제 이런 거 안 파나? 이런데 꼭 터치처럼 생겼잖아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꼭 터치 버튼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터치는 아니고 물리 버튼입니다. 이 계기반, 그리고 운전대 multifunction 스위치, 또 재규어에서 어, 터치 프로 듀오라고 부르고 있는 이 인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요런 전자장비들을 보시면 솔직히 버튼도 그렇고 디스플레이 자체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그렇게 쓰기 편하진 않습니다. 보기엔 예쁜데 사용감이 훌륭하진 않아요. 이 가운데 모니터만 보더라도 조만간 크기를 좀 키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뭐 오프로드 관련 조작 다이얼 이런 거는 다른 랜드로버 모델들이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형태나 기능상에서는 대단할 게 없는데 소재 부분에 있어서 대단한 만족감을 주죠. 또 하나 말씀드리고 넘어가고 싶은 건 사운드 시스템, 메리디안 시그너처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타고 있는 오토바이오그래피 롱 휠베이스 이상 트림에 들어가는 그런 사운드 시스템인데요. 이 스피커가 총 스물아홉 개고요. 출력도 천칠백 와트래요.
천칠백 와트? 이거는 힘이 남아도는 정도예요. 제가 운전하면서 다양한 음악들을 좀 오래 들어보니까 뭐 좋아요. 충분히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라는 점을 누가 들어도 바로 알 수 있을 만큼 훌륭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하지만 이 오디오도 개개인 따라서 취향이 있잖아요. 제 귀에는 얼마 전에 샀던 링컨 에비에이, 에비에이터 고차에 들어가 있던 레벨 울티마 시스템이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이건 뭐 취향 차이니까. 이 레인지로버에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이 전반적인 버튼의 조작감들이 되게 촉촉합니다. 비엠더블유처럼 되게 경계가 명확해가지고 딸깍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고 되게 촉촉하게 딸깍, 아, 안 돼! 되게 되게 부드러워요. 이 창문 스위치도 부드럽고 깜빡이 레버도 촉촉해요. 그 손끝을 아주 부드럽게 어루만져주는 그런 느낌이 나요. 이런 것도 올라올 때 슥. 이 센터 콘솔을 보시면 뚜껑이 지금 이만큼이나 되거든요. 겉에서 봤을 땐 상당히 커다란 용량을 자랑할 것 같잖아요. 근데 막상 열어보면 지금 요게 일 단이고요. 또 이 단까지 여시면 아, 밖에서 봤을 때보다는 훨씬 작은 용량의 센터 콘솔이 있습니다. 대신 냉장 기능을 제공해 주죠. 그러면 오늘처럼 더울 때 시원하게 음료수 오래 유지하실 수 있고요. 좋아요. 되게 고급차답고 좋은데 하나만 꺼집고 넘어갈게요. 저는 뭐가 좀 깼냐면 바로 이 열쇠입니다. 지금 이 차의 가격이 이억이 훌쩍 넘는데 이 키, 재규어 랜드로버의 다른 모델들과 공통적으로 쓰는 그런 키예요. 지금 가격을 생각하면 전체를 가죽으로 둘러줘도 시원치 않을 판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에 띠크롬 달려있는 요런 키. 내가 지금 이억짜리 차를 샀는데 어... 차값이 얼마인데 키가 이게 뭐야.
그니까요.
이거 어디 가서 자랑이나 할 수 있겠어? 책상에 이렇게 올려놓겠냐고 이거. 자, 이번엔 이 열로 넘어가 봅시다.
네.
여러분, 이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의 진가는 사실 일 열보다 이 열에서 도드라집니다. 문을 딱 열자마자 이 광활한 무릎 공간이 승객을 반겨주고요. 지금 제가 보시다시피 뭐 지금 보통 이렇게 주먹으로 무릎 공간 재잖아요. 주먹이 의미가 없어요. 팔뚝이 하나 들어갈 정도니까. 이 오토바이오그래피는 chauffeur driven, 그러니까 기사를 두고 이 차 주인은 뒤에 앉는 chauffeur driven 용으로 쓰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뒷자리에 브이아이피가 앉으셨을 경우에는 지금 여기 달려있는 것처럼 버튼이 하도 많아가지고 어, 잘 모르겠거든요. 아, 요건가 보다. 요걸 누르시면, 자, 제가 앉아있는 지금 이 자리는 최대한 뒤로 눕혀지고요. 또 동승석 일 열은 가장 앞으로 가버립니다. 동시에 발판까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느긋하게 종아리 받침까지 나오잖아요. 보통 등받이가 없는 주로 다리 받침으로 쓰는 조그만 스톨, 스툴 같은 걸 오토만이라고 부르거든요. 아무튼 이 종아리 받침까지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렇게 몸을 기대시면, 계속 찍으세요. 저는 한숨 잘 테니까.
와,
이게 바로 그 돈의 좋은 점 아니겠습니까? 뭐 세상 부러울 게 별로 없습니다. 이, 이 상태로 앉아있으면. 게다가 이 머리 받침도요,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되거든요. 또 양쪽 날개도 조일 수가 있어요. 요걸 이렇게 조여놓으면 이렇게 편하게 머리를 기대고 앉아서 가면 되거든요. 이 날개가 없으면 자다가 머리 이렇게 툭 떨어지잖아요. 그럴 일도 없고 이 머리 각도까지 딱 맞춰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창문까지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밖에서 내가 누군지 내 얼굴을 드러낼 일도 없고 햇볕도 가려주고 팔걸이까지 이렇게 내리고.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근데?
좀 오래 걸리긴 하네요. 어, 이렇게 가면 정말 세상 부러울 게 없죠. 그리고 뭐 음료수는 요걸 딱 눌러서 컵홀더를 빼시면 되고요.
와, 이것도 자동이에요?
그러니까 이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의 뒷좌석에서는 숨 쉬는 거 빼고는 다 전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자동이에요. 사람이 이렇게 게을러질 수 있나요? 뭐, 뭐 할 게 없네, 내가 여기 앉아서. 그리고 이걸 닫으실 때는 또 전동으로. 희한한 건 여기 창문도요, 보통 딸깍 두 번 누르면 쭉 다 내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딸깍 하더라도 요만큼만 열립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브이아이피들이 뒤에 앉아서 환기만, 바깥바람만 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용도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 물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내리면 다 내려가기도 하고요. 아, 지금 제가 동승석 쪽에 앉아있지만 저 반대쪽 창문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쪽으로 화살표를 옮기신 다음에 창문을 올리면 지금 저쪽에 차양막이랑 창문이랑 다 내려가죠. 이렇게
오,
정말 사람의 게으름을 극한으로 끌어올려주는 것 같아요. 아직 다 끝난 게 아니고요. Front F 버튼을 누르시면 노란색으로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는 일 열 시트만 앞으로 보내버릴 수도 있고요. 등받이를 앞으로 굽힐 수도 있고요. 메모리 버튼도 있고요. 정말 시트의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중요한 거 빠뜨릴 뻔했네요. 또 여기 마사지 기능도 있거든요. 마사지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제 등받이를 꾹꾹꾹 눌러주고 있는데, 이것도 메뉴가 하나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리어 디스플레이를 누르시면 웨이브, 펄스, 펄스 듀오, 조합, hot stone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건 바로 hot stone이죠. Hot stone이 뭐냐면 다듬어진 그 돌로 이렇게 사람 몸을 이렇게 쭉쭉 밀어주는 그런 마사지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 비슷한 효과를 등받이에서 연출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시트 조절 스위치 쪽으로 가시면 열선은 물론이고 통풍까지도 전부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야, 리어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원래 크기가 팔 인치였는데 이천이십 년형이 되면서 십 인치로 크기가 커졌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일 열에서 소재의 고급스러움에 대해 말씀드렸잖아요. 음, 일 열에서 느꼈던 바와 같이 일단 눈에 보이는 것, 손에 닿는 곳은 다 가죽 아니면 나무예요. 가죽도 그냥 가죽이 아니고 만져보시면 어, 이 semi aniline 가죽이라고 해서 자동차 시트에 들어가는 가죽 중에는 지금 제가 느껴보더라도 가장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거든요. 이 가죽이 쓰인 폭만 하더라도 아까 제가 일 열에서 빼놓고 말씀 안 드렸는데 일 열 시트 아래쪽에 프레임이 있죠. 이 프레임을 감싸고 있는 부분도 가죽이고요. 센터 터널 여기 아래쪽 손을 여기까지 뻗어야만 만질 수 있는 곳도 가죽으로 덮어놨습니다. 맨날 흔한 차만 타다 이런 차 타면 약간 그 소재의 쓰임 때문에 아, 돈이 좋긴 좋구나 이런 걸 물씬 느낄 수 있죠. 또 B필러에는 송풍구가 없지만 여기 하나 있고요. 또 당연하지만 센터 콘솔 뒤쪽으로도 송풍구가 있습니다. 또 여기 다이얼 보시면 왼쪽, 오른쪽 당연히 따로따로 온도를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 또 한번 누르시면 엉시, 엉따 다 됩니다. 사실 근데 지금 돈이 얼마인데 이런 기능이야 당연하죠. 아래쪽에는 오 볼트 충전을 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타입 A 포트가 두 개 있고요. 또 파워 아울렛도 각각 하나씩 좌우에 달려 있습니다. 또 바닥면도 아주 아주 보들보들한 카펫가 깔려 있고요. 실내 바닥면 말고 이 밑으로도 폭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커서 사륜구동이지만 가운데 턱이 거의 없다시피 하죠. 그래서 여기 가운데 앉은 사람도 충분히 발을 편안하게 뻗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다 본 것 같으니까 저는 이렇게 다시 조절을 하고 한숨 잘게요. 아,
운전하셔야죠, 이제.
아 운전도 여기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자, 이번에 한번 같이 달려보시죠.
네.